아, 근데 앙리만 팔리면 되거든 여러분들. 내가 쿠폰 딱 만들어놨어 지금 한 장. 안 팔려 안 팔려 이거. 아니 에이카가 에이카가 지금 올라가고 있네. 차라리 에이카 에이카 올라가고 있네. 에이카 천억이네 지금. 어. 에이카랑 이카가 똑같아 지금. 어? Yes. 팔아. 팔아. 쿨거래. 아. 그거는 맨날 비상이라고. 아! 아 이거 공개 안 하려는데 공개됐네. 아! 아! 아 이거 안 보여주려 했는데 이거. 아니 알바캐는 사줬어 여러분들. 이따가 본캐 갑니다. 이따가 본캐 갑니다. 이따가. 워커 시카 올라 했다고? 아니 워커 시카 이거는 솔직히 인정 아닌가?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시카면 인정이지. 아니 바로 사지 솔직히. 아니 저거 이거 솔직히 이거 나는 시카면 바로 사지. 왜냐면 나는 이제 베컴을 쓰고 잉글랜드로 이제 갈 거기 때문에. 어 아니 이거 진짜 서버 한 장밖에 없지 않나? 아 이거 하한가 안 사지 나는. 아 갑자기 워커를 사게 되네. 어. 아 상남자 스타일로 그냥 어차피 삼백억 다시 벌면 돼 여러분들. 어 삼백억 다시 벌면 되기 때문에. 어 잉글랜드 가야 되나 그러면 이제? 아 나 원래 맨, 맨유 갈려 했는데. 원래 맨유 지금 제가 오늘 그 자다 일어났는데 티씨 웨인 루니가 금가 영입됐어요. 그래서 이제 맨유 다 짜고 게임하다가 중간에 이제 약간 베컴이 약간 이제 그때 약간 들어가는 것처럼 그런 거 하려 했는데 워커 시카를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맨유 가려는데 큰일 났네 이거. 잠깐만 오늘 잉글랜드 가야 되나? 아니 나 맨유 짜야 되는데 잠깐 국대 이적 가는 것처럼 가야 되나? 그 다음에 펜, 퍼디난드 이런 거 사면서 영입하면 되잖아 여러분들. 어 퍼디난드 영입하면서 잉글랜드 미리 짜고. 어? 약간 아이콘으로 갈까 차라리? 아이콘 있는 거 싹 다 살까? 약간 아이콘으로 갈까 차라리 여러분들? 오 원 써가지고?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이거 빼봐. 내가 지금 맨유를 이렇게 만약에 짠 다음에 맨유 짜고 여기다가 지금 마이크 오 원 돈반스 여기다 쓰고. 아 근데 베컴 자리 그건 애매한데 여러분들. 아 이거 아 이거 제라드 제라드 램파드 다 써야 되는데 이거. 아 잠깐만. 아 이러면 잠깐만 이, 이거 이거 아 베컴 잠깐만. 아 어 야 존바스 나가. 어쩔 수 없어. 아 존바스 나가. 어쩔 수 없다 이거. 이거 어쩔 수 없다. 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어 이러고 급여가 지금 십육 남았죠. 십육. 센터백에다가 이걸 갬성 쪽으로 할 거라서 센터백 급여 낮은 거 해도 돼. 끝나. 아 존테리 가자. 끝났다. 아 여러분들 존테리, 여러분들 역시 잉글랜드 존테리 무조건. 잠깐 이거, 이거 있나? 아! 아 이거 있으면 이거 바로 사는데 이거. 아 이거 없네. 아 이거 써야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괜찮지? 이거 괜찮잖아 여러분들. 어. 어? 상남자 스타일. 원래 상남자 스타일 한번 하는 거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원래 이런 거 구십칠 넣어야 돼 이런 거. 어. 야 이거 붙으면 레전드다 진짜. 이거 붙으면 레전드 여러분들. 이런 거 원래 진짜 갑자기 금카가 나옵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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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러면 잠깐만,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고 왼쪽에다 어? 급여 구 남았는데 여러분들? 아 근데 나 솔직히 이거 오바. 벤포스터 솔직히 오바야. 아 뭐 벤포스터 잉글랜드야. 아, 아니 뭐 벤포스터야. 어? 애슐리콜 루크쇼 여러분들. 애슐리콜 루크쇼. 애슐리콜이라고? 어? 급여 오야 여러분들. 개꿀인데? 와 이거 이러면 잠깐 급여가 오 남아요. 잠깐만, 오를 올릴 수 있는 게 뭐 있나 여러분들 혹시? 어? 이게 맞아. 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육아이콘 써가지고 잉글랜드. 어 내가 지금 살 수 있는 게 만약에 산다 하면 지금 퍼디도 지금 못 사. 돈이. 어 지금 만약에 산다 하면 램파드, 제라드 요거 이렇게 살 수 있겠네. 요거 스코어는 이제 매물이 없어. 매물, 매물이. 어 일단 매물 없기 때문에 잠깐 루니를 잠깐 잠깐 대치. 이거 어때 여러분들? 어 잠깐 지금 매물이 없어가지고 스코스는 캠벨도 감소 충분해. 굳이 존테리를. 아 그런가 여러분들? 그럼 차라리 캠벨 쓸까 여러분들? 차라리? 아 차라리 이렇게 갈까 차라리 진짜? 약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지금 약간 아이콘 최대한 쓰기 위해서는 윙을 좀 급여를 줄이자 여러분들. 어 키퍼 조하트 말고 벤포스터로 하고 일단 벤포스터 일단 가. 이런 윙을 좀 줄여야 되는데 위, 아 윙을 못 줄이네. 아, 아 이거 큰일 났네. 루니 톱 가자고? 티씨 루니 톱을 쓰고 이렇게 여러분들 차라리 이러면 급여를 엄청 줄였잖아요 여기. 그러면 이제 급여가 삼십 남기 때문에 삼십, 십오, 십오 가면 돼. 이러면 아이콘 오 아이콘 쓸 수 있어. 약간 어, 로드에 쓸까? 아 로드에 쓰면 근데 아 근데 로드에 솔직히 급여만 해서 십이라서 괜찮긴 한데 로드에 쓰면 솔직히 다 되긴 해. 베컴을 윙으로 보내고 램파드 공미. 야 어쩔 수 없어 게임에 이겨야 돼. 나 이러면 십팔이 남아 여러분들. 십팔. 급여 십팔이 남기 때문에 어 급여 십팔 남으면 누구지? 아 근데 성능적으로 이게 좋은데. 내가 써봤는데 이건 좋아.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약간 잉글랜드 호날두야 여러분들. 이거 약간 잉글랜드 호날두야. 어? 맨유네? 아 맨유도 이제 동일하네 여러분들. 어 이러면 제가 급여가 이가 남아. 그 굳이 조하트 쓸 필요가 없어. 이러면 사일이삼이요? 이렇게? 어 이것도 이쁘다. 이러면 진짜 이쁘다. 아 진짜 이게 진짜 와 팀 맞추기 진짜 어렵다. 근데 이거 약간 약간 이쁘게 쓸 수 있는 것도 뭐. 잠깐만 이러면 진짜 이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런 게 원래 이쁜 건데 깔맞춤. 이게 원래 원래 약간 이런 게 원래 진짜 깔맞춤 원래 이쁜 건데 원래 깔맞춤. 여기다가 어! 이거다. 이게 맞아. 약간의 깔맞춤도 됐고 어 깔맞춤 됐고 지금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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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콘. 와, 자 라이브 세 명. 이게 맞아. 어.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제라드. 제라드 여기다 있는. 와, 근데 이쁘다 이거 진짜. 야, 씨. 아, 근데 루니를 그럼 팔아야 되네 다시. 나 오늘 루니 구매했는데. 아 이렇게 할게요. 이거 저장. 한 명 한 명 영입해야 돼가지고 또 저장해야 돼. 오늘은 약간 공격 쪽만 영입할까 여러분들? 수비 말고.
와, 잉글랜드 지금 일단은 아직 여기 쌤백은 어 쌤백은 여러분들 이건 아닙니다. 마이크 오원. 와, 마이크 오원 기대된다 솔직히. 래시포드, 티씨, 루니. 루니는 제가 티씨 말고 지알로 한번 바꿔, 바꿔볼게요 여러분들. 어, 티씨인데 이거 한번 지알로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램파드, 베컴. 베컴은 임, 일단 무조건 데리고 가고, 어 베컴에 있는 팀 다 다 갈 거라서 무조건 영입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로드에는 급여 때문에 쓰는 겁니다. 급여 급여 착하기 때문에. 이것도 급여 때문에, 아 급여 때문에. 이거 아직 제가 지금 도피가 없어가지고 조만간에 어차피 맨유에서 퍼디라는 영입을 해야 돼가지고 퍼디 영입하면서 같이 퍼디 비치나 이제 뭐 퍼디 영입하면서 같이 오는 거죠. 예, 같이 오는 선수들, 같이 따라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퍼디는 예, 이따 다음 맨유 때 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초대받 선수 라이브 십 카 카일 워커. 이거지 이거지. 어 이거지 이거지. 다시 제가 광장으로나 현지 좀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음, 나머지 어, 선수 또 영입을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게임 한번 해보자. 애슐리 콜 가자. 베컴, 웨인 루니, 웨인 루니. 와! 야, 이거 뭐야? 아니 웨인 루니 뭐냐? 이거 티씨 써야 되나 그냥? 캠벨. 캠벨을 내가 써봐가지고 알아. 캠벨 좋아. 아씨. 아 이게 여러분 지금 농, 농 캠벨이랑 농 퍼디라서 그래. 아, 워커 시카가 궁금한데 솔직히. 워커 시카. 패만 넣었으니까. 와! 이게 시카의 패만가? 이게 시카의 패만가? 이게 시카의 패만가 여러분들? 어. 아니 이게 시카의 패만가? 어, 이거 진짜 개쩐다. 나중에 내가 팔게 되더라도 솔직히 저거 사고 싶어하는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아, 뭐해 애슐리 콜. 아, 저 애슐리 콜 저거. 아, 벤포스 자책골이야. 아, 저 벤포스 뭐하냐 저거. 와, 베컴 차단 보소. 마이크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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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못 넣네, 원이. 아. 워커! 나이스! 잘했어. 어, 나이스. 아, 차단, 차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음. 아, 이겨야 되는데, 그래도. 맞다. 워커! 워커! 시카! 아, 어? 아, 저 시카인데? 아, 지고 있는데, 이거. 나이스, 베컴. 천천히. 맞다! 데이비드 베컴! 한번 몽, 밀어주고, 베컴! 역시! 역시 안 밀려. 이게 바로 베컴. 어, 이게 바로 베컴. 안 밀리죠, 절대? 어, 루니 안 밀린다. 루니 안 밀린다.
캠벨! 아, 비겼어, 비겼어. 아, 아 비겼어, 비겼어. 아. 주공. 와, 페마 찔러주는 거 봐. 베컴 올리고 로드웰! 아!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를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플레이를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상대가 압박할 때 동안 공간 날 때 동안 계속 패스 플레이를 찍다가 공간 나면 패스 주고 바로 골. 어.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지, 좋아. 계속 돌리는 거야. 계속 상대 압박할 때 동안. 그리고 공간이 나죠. 공간 나면 여기서 공간 났으니까 들어가서 디디 골. 아! 아씨. 아. 근데 이제 성능이랑 감성적으로 베컴 일 대장이지. 맞다, 이거다. 이게 바로 시카의 위력. 이게 바로 시카의 시카 시카. 어. 이게 바로 시카. 어, 시카의 크로스. 카이 워커. 어, 한번 해줬네. 음. 가자 마이콘! 디니! 이 새끼 진짜 씨. 그렇지. 아자! 나이스. <laughs> 와, 씨. 와, 발목이 뭐야 이거. 와. 아니, 발목이 실화야 여러분들 진짜? 이게 들어가네. 와, 이거 솔직히 베컴 발로 넣었다 이거 솔직히. 어. 아, 이거 솔직히 베컴 발로 넣었다. 망, 인정 여러분들? 어.